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참 놀라운 소식입니다. 조선일보 특종 보도입니다. 이 최근에 대법원이 말이죠, 민노총에서 활동하면서 경찰관을 다치게 한, 그래서 벌금을 물은 전과가 있는 변호사를 재판연구관으로 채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이 재판을 해야 된다는 것은 판사 또는 거기에 종사하는 재판연구관은 재판에 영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 재판연구관을 민노총 특정, 아주 특정 중에서도 아주 특정 음, 그런 단체, 또 거기다가 경찰관을 다치게 한 그런 전과가 있는 변호사, 민노총에서 활동하면서 경찰관을 다치게 한 그런 벌금 전과가 있는 변호사를 재판연구관으로 채용했다는 겁니다. 이 변호사는 대법원에 올라오는 사건 중에서 주로 노동 관련 사건을 검토해서 대법관에게 보고하는 소위 근로조에서 근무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더더욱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 변호사가 노동에 대해서 전문적인 지식, 그리고 전반적인 지식, 편향되지 않고 공정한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노동 근로 이런 데서 익숙해 있고 전문가인 사람이 돼야 되는 것인데, 국민의 눈총을 받고 있는 민노총 아닙니까? 이 민노총에서 또 거기다가 활동하면서 경찰관을 다치게 한 그런 벌금 전과가 있는 변호사라고 합니다. 김명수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분이 대법원장으로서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닌가요? 이 법원 안팎에서는 말이죠, 어떤 말이 나오냐면 재판연구관 구성에도 다양성이 필요하겠지만은 정치 편향성이 우려되는 전과자 출신까지 채용해야 되느냐 하고 몹시 불만스러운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법원 안팎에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일보가 취재를 했습니다. 대법원은 지난달 십 일 외부 경력자 재판연구관으로 김모 씨 변호사를 갖다가 연수원 삼십칠 기입니다. 나이는 마흔다섯 살입니다. 이 사람을 선발을 했습니다. 오는 이십일 일부터 출근하는 그의 임기는 일 년이고 삼 년까지 연임할 수 있습니다. 대법재판연구관은 각 대법관실에서 소속된 전속재판연구관과 그렇지 않은 공동재판연구관으로 나뉘는데, 이 공동재판연구관은 분야별로 칠 개조가 있습니다. 김 변호사는 그중에 노동사건 담당하는 근로조, 거기서 재판연구관 몇 명하고 함께 이제 근무를 할 그런 계획으로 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재판연구관들은 각 사건의 핵심 쟁점, 판례 등을 분석해서 대법관에게 제공을 합니다. 그러면 그들이 만든 자료가 대법관들이 판단하는 근거가 됩니다. 중요한 근거가 되는데 이걸 갖다가 민노총 활동, 그것도 민노총 활동하면서 경찰관까지 다치게 한 그런 혐의로 벌금을 물은 전과가 있는 그런 변호사를 이렇게 뽑아야 하는 김명수의 정체는 도대체 무엇입니까? 법조계에서는 김 변호사를 두고 활동 이력을 봤을 때 노동계와 여권에 치우쳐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김 변호사는 이천팔 년부터 민주노총에 소속돼 민주노총 산하 금속노조에서 법률원장으로 활동하기도 했다는 겁니다. 간부, 민노총 간부를 했죠. 법률원장으로 활동하기도 했습니까? 이천십팔 년 칠월에는 한 인터넷 언론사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대법관이 노동 문제를 전혀 모르거나 관심이 없거나 혹은 적대적으로 보는 이들로 구성됐다. 이러면서 노동 관련 대법원 판결을 비판하는 글까지 실은 사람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십일월 당시 대법원에 계류 중인 이재명 경기지사 선거법 위반 사건에 대해서 변호사 백칠십오 명이 항소심 판결, 유죄 판결은 사실관계의 인정의 잘못과 공직선거법상 허위 사실 공표죄를 부당하게 넓게 인정한 잘못이 있다는 탄원서를 대법원에 냈는데, 김 변호사도 이재명을 옹호하는 이런 소위 탄원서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분은 양승태 대법원의 사법행정권 남용 의혹이 제기된 이천십팔 년 대법원 앞에서 대법원 사법농단 규탄 법률가 기자회견을 열고 양승태 등 핵심 관련자들에 대한 구속수사 등 강제수사가 즉각 이루어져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아니, 이런 사람을 꼭 재판연구관, 소위 그 대법관들의 판결에 상당히 중요한 근거를 제공하는 재판연구관으로 임명하는 그 저의가 무엇일까요? 순수할까요? 김명수가 순수하게 이렇게 했을까요? 아니면 어떤, 어떤 마음으로 이런 임명을 했을까요? 또한 김 변호사에게는 벌금형 전과도 있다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 쌍용차 사태 관련 집회에 참석했던 김 변호사가 민변 변호사 세 명과 함께 질서 유지선을 갖다가 이 경찰이 다 이렇게 치지 않습니까? 이렇게 라인을. 남대문 경찰서 경비과장의 팔을 붙들고 이십 미터가량 끌고 가서 전치 이 주의 상처를 입힌 혐의입니다. 그걸로 기소됐습니다. 불법 체포. 네, 혐의로 말이죠. 이천이십 년 대법원은 벌금 백오십만 원을 확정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대법원입니다. 이것도 김명수 대법원 아닙니까? 그래 놓고 당시 김 변호사 사건의 주심을 맡았던 대법관은 아직 대법관에서 근무 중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변호사를 거기다가 재판연구관으로 임명을 했다. 그것도 노동 관련. <laughs> 참, 김명수 대법원장 대단합니다. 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한 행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현직 부장판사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판결문에 잉크도 덜 말랐는데 김 변호사가 자신에게 유죄 판결을 내렸던 대법관에게 결재를 받으러 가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게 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가 찬 거죠. 네. 법조인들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누가 봐도 이건 정치적 편향성이 우려되고 전과까지 있는 사람을 경력 판사로 임명하는 것은 도대체 납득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김 변호사한테 이제 기자들이 마이크를 대니까 자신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서 특별히 할 말 없다. 말을 못했습니다. 말을 안 했습니다. 네. 자, 이것이 작금의 대한민국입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